자, <laughs> 계란빵은 실패. 실패한 건 어쩔 수 없어요. 이거는 계란빵은 이 뭐야, 이 뭐 불 피워서 이렇게 하는 후라이팬에다가 하는 거 아니면 안 되나 봐요. 그래서 지금 일단 저거 만들어서 맛있게 먹어서 배 채울라 했는데 배 못 채워 일단 열받으니까 일단 우리 저번에 했던 핫케익 가루가 분명히 남았어요. 우리는 그거 가지고 그냥 배나 채우게 만듭시다. 이거는 다이어트 간식 아니에요. 안 다이어트 간식, 안 다이어트 간식. 그냥 내가 배고플 때 먹는 간식. 자, 이백 그램, 이백 그램, 이백 그램. 이런 저울 이제 우리 영상을 한두 번 봤으면 이제 살 때가 됐어요. 이런 건 있어야 돼, 집에. 요 정도는 집에 있어야 줘야지 뭐 먹고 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자, 이백, 이백, 이백을 넣습니다. 자, 이백 넣어주고, 자, 이거 치우고 계란 두 개. 자, 이백 넣었어요. 이백. 자, 그리고 계란 두 개. 자, 계란은 사실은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계란이 유통기한이 지금 삼 일 지난 거야. 괜찮아요. 냉장고에 있었기 때문에 이런 거 전혀 상관없어요. 전혀 상관없고 결국엔 또 내 입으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배고프면 뭐든 먹을 수 있어. 우유도 지금 이틀 지났습니다. 자, 우유 이틀 지난 거 오늘 십이 일인데, 자, 우, 우유 이틀 지났습니다. 한 방에 잘 뜰 수 있도록 우유를 몇 그램 했더라? 가무로 했구나. <laughs> 가무로 했구나. 한 요 정도 하고 달아보면 딱 백 그램 달았네. 자, 한 삼십 그램 더 해가지고. 오케이. 자, 이제 거품기 이용해서 재료 다 넣었어요. 우유, 핫케이크 가루, 계란까지. 자, 섞어줍니다. 찔찔찔찔찔찔 섞어줍니다. 자, 요 정도, 요 정도, 물기도 요 정도, 요 정도 물기에 어떤 느낌인지 감오죠? 감오죠? 요 정도 물기입니다. 요 정도, 요 정도 물기예요. 자, 요 정도 물기. 자, 요 정도 했으면 이제 옮겨 담습니다. 우리 옮겨 담기 전에 실수하지 않게 어떻게? 판에다가 계란, 아 뭐야, 기름을 둘러준다. 기름은 뭐로 두른다? 우리는 뭐 용품 없으니까. 그리고 내가 먹고 싶은 적당량을 담습니다. 내가 먹고 싶은 적당량이, 나 지금 많이 먹고 싶으니까 한번 좀 많이 담아볼게요. 많이 담으면 빨리 안 될 것 같지만 요렇게 한 백 그램 담은 것 같아요. 자, 절반. 하나 더 만들까요? 나머지. 아까워. 지금 에어프라이기에다가 한 번에 두 접시 넣기 위해서 지금 공예하고 있습니다. 요렇게 좀 접으면 공간이 나올 것 같아요. 직사각형으로 접고 싶은데 뭐 일단 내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니까. 오케이. 짠! 성공! 자, 이대로 에어프라이기 진입하고 얘는 백팔십 도에서 우리 그때 했지만 십삼 분. 얘 백 퍼센트야. 이거 우리 감이니까 저번에 했던 데이터가 있어요. 십삼 분. 오케이, 그럼 십삼 분 또 기다려봅시다. 방금 십삼 분 다 돌아가고 지금 또 오랜만에 맛있는 냄새 나기 시작했어. 오랜만에 그냥 게, 게, 계란 냄새가 아니라 오랜만에 맛있는 냄새 나. 와, 또 이거 보세요. 와, 이거 봐봐. 비주얼. 와, 대박. 비주얼 대박. 이제 이 안에가 익었는지, 오, 익었는지 이제 확인해보기 위한 방법이 젓가락으로 쑤셔보기. 지금 아, 조금 덜 익었네. 이거 조금 더 돌려야겠어요. 한 삼 분? 이 분? 삼 분? 이 분 삼 분만 더. 다시 도전. 자, 이 분 더 경과. 미련 없이 꺼냅니다. 이제 확실하게 됐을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찍어보지도 않고 젓가락으로 안 찍어보고 확실하게 그냥 미련 없이. 오케이. 잠시 옆에 두고. 자, 이제 확인해 볼까요? 확인해 볼까요? 와, 이 색깔은 진짜 너무 좋아. 오, 냄새 봐. 오, 아, 오, 오, 이거, 오, 오, 역시, 오, 너무 맛있겠다. 냄새부터가 이미 저는 계란만으로 만든 거랑 비교할 수가 없어요. 이미 이 팬케익 가루를 써야 돼요. 오, 이렇게. 자, 이제 시식해 보겠습니다. 집게로. 음, 역시 핫케익. 음, 근데 핫케익 먹을 때 꿀팁이 뭐다? 꿀을 넣어야 된다. 오해할까 보는데 이게 지금 맛이 없다는 게 아니에요. 진짜 맛있는데 딱 느낌 있잖아, 사람이. 꿀 넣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 거. 지금도 진짜 맛있는데 꿀 넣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 거. 이건 꿀 이렇게 발라서 먹어야 돼. 짠. 짠, 꿀 두 스푼. 두 스푼. 이렇게 꿀 발라서. 됐어, 됐어, 됐어. 됐어! 됐어! 이미 진짜 맛있어요. 이미 진짜 오해할까 봐 그런데. 음! 음, 이거. 음! 음! 근데 너무 맛있어, 너무. 음!
지금 계란빵 실패하고 지금 열받아서 이렇게 먹은 거 아닙니까? 배고파서 먹은 거예요, 배고파서. 음, 음. 오늘 계란빵 실패? 계란 찜으로 성공? 그리고 배고파서 만든 그냥 핫케익. 오늘 여기까지.